69살 연말이 되던 해에 와, 내 스스로 얼마나 막 부끄럽기도 하고 그런 와, 내가 이걸 몰랐으면 이렇게 모르고 죽었을 거 아니냐 내가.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와, 나 그 감동을 지금 글로 쓰려고 지금 한 편씩 써나가고 있는 거야. 하이라이트는 2022년 12월 19일 카타르 월드컵 결승전 날. 아, 그날 진짜 우리는
불타올랐다.
야,
서로가 불타올랐다.
어마어마한,
서로를 탄핵했다.
내가 진짜 최근에 놀란 게요, 우리 나이 또래면 50이 넘어서면 여자를 웬만큼 많이 겪었을 텐데 여자의 그 주기에 대해서, 생체 리듬에 대해서 아무도 모르는 거야, 이 남자들이. 아니 왜 나한테 뭐, 아, 형, 오, 아, 오늘 뭐 내가 뭐 옆에 터치만 해도 싫다는데 이 여자가 나를 사랑하지 않는 거 아닌가, 그런 질문을 해. 그래서 내가, 야, 여자는 주기가 있어. 어? 진짜 막 이게 막 닿는 것도 싫어할 때가 있고 정말 막 안아주고 싶을 때가 있고, 이게 여자는
여자가 달아올 시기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주기가 있지. 근데
아, 디테일하다.
그걸 모르는 거야.
여자가 바랄 때가 있는 거지.
그래서
와, 저도 근데 잘 모르거든요.
걔가 54살인데, 아, 형님 저는 아직까지 그런 걸 몰라.
젊은데도.
여자가 주기가 있어요. 세상에 남자가 그런 아주 기본적인 것도 모르고 지금까지 교미만 해왔다는 거야.
맞습니다. 아, 배워야 될 것 같다.
섹스를 안 하고.
아니,
똑같이 팔짱을 꼈는데 어떤 때는 좋다고 하다가 어떤 때는 막 뿌리쳐.
어쨌든 확
그러면 아니 이게 뭐지?
그렇죠. 오해할 수가 있죠.
근데 그거를 이해를 하면, 아, 오늘은 이 사람이 리듬이, 생체 리듬이 다운되는 날인가 보다 하고 이해를 해주고 근처에 가지를 말아야 돼. 그냥 내버려둬 혼자.
맞습니다.
그걸 또 멍청한 남자들이 달래준다고 자꾸 더 치근덕거려.
갔다가
그러면 성질만 나는 거야.
더 성실하지. 이렇게 건강 쪽까지 가면은 깊숙이 한 거가 난 느껴져요. 저는 이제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알거든요, 그죠? 섹스라는 경우를 이렇게 막 한 시간 정도 이렇게 진짜 그러니까 교감하는 그걸 하면은 이걸로 정말 건강도 해지고 정신적으로 성장도 하고 뭐라고 하죠? 그 오감을 다 느낀다고 해야 되나? 약간 그런 진리가 느껴지고 막 그런 게 느껴지거든요.
나라 시간으로 12월 19일 밤 12시 정각에 결승전 킥오프를 했어.
네. 도파민 완전 이빠이 올라.
카타르.
월드컵 결승전. 브라질하고 프랑스. 근데 결승전 하기 한 10분 전에 우리는 이제 TV를 틀어놓고 결승전 볼 거라고. 난 축구를 워낙 좋아하니까.
근데 10분 전부터 불이 붙어가지고 시작이 된 거야. 근데 정신 차리고 보니까 승부차기를 하고 있는 거야. 근데 중요한 게 세상에 골이 6골이 터졌어.
예.
3대3 동점에서 승부차기를 하고 있는데 그 6골이 터질 동안 몰랐던 거야.
정신없이 이제
얼마나 몰입을 했으면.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골이 터지면 이 해설자나 아나운서가 골, 골이에요, 골, 골 막 하잖아.
꼴꼴꼴이에요. 그죠?
근데 그것도 안 들린 거죠.
그걸 몰랐던 거야.
와.
그래서 저는 완벽하게 이걸 이해하고 있어요. 왜냐면은 누가 한 시간을 해봐야 된다고 해서 작정을 하고 한 시간을 생각하고 했는데 나도 모르게 몰입이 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10분에나 생각했는데 시계를 딱 보니까 1시간 반이 가 있는 거예요.
와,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네. 그래서 이제 하다 보면은 그게 정말로 그런 순간이 오고.
그 비법을 알려줘. 그 지금 동영 박사는 이해를 하는데 일반인들은 이해를 못해. 예를 들어서 그러면은 12시에 킥오프를 해가지고 전후반, 연장전, 승부차기 이렇게 되면 그럼 그걸 몰랐다는 거는
아, 저도 알 수가 없습니다, 진짜. 야, 씨.
내가 한마디만 할게.
얼마나 몰입이 돼. 그러니까 그
와, 무아 지영.
교감 있잖아.
예.
아니 내가 한마디만 할게. 내가 뭐냐면은 남자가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보면 사람들이 정력이 셀 거라는 상상을 하잖아요. 또 이렇게 몸이 좋은 사람 상상을 하잖아요. 그러면 여자가 굉장히 힘들 것 같고.
그렇죠.
근데 이게 말이 안 되는 게 섹스라는 행위가 여자가 좋으면은 힘들지는 않아.
와,
맞습니다.
더 하고 싶어.
여자 끊임없이 오빠 계속 느껴져.
그러니까 더 하고, 자, 여자가 형님, 여자가 힘든 원인이 뭐예요?
어떻게 계속 느껴져. 이거는 힘들게 하니까.
즐겁지가 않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렇지. 괴로운 거야.
여자가 좋으면은 힘들지 않아. 더 하고 싶어.
여자가 힘든다는 거는 소위 말해서 대해주는 느낌.
그러니까 이제 남자가 정력이 세고 막 그래서 힘들어. 여자가 섹스를 하는데 남자가 정력이 셀 것 같아 힘들다, 이거는 남자의 일방적인 섹스 행위를 받아야 된다는 의미잖아요. 근데 여자가 즐기면은 그런 게 표현이 아닌 거예요.
그렇지. 그게
같이 즐기는 거지.
그럼
그렇잖아요? 그러면은 결국 남자가 테크닉이 부족했다는 거예요.
전혀 힘들지 않아.
여자를 즐겁게 하면은 여자가 섹스라는 행위를 더 좋아해야 돼, 원래. 그렇잖아요? 저는 이 개념을 얘기하고 싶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포르노의 영향이 그 포르노에 이렇게 해주면 여자가 좋아하는 줄 아는데 천만의 말씀이야.
그리고 자, 한 가지 얘기하자면은 여자가 싫잖아요. 골반이 뒤로 빠져요. 첫째가.
골반이 뒤로 빠진다니까요. 여자가 좋으면 골반이 앞으로 나와.
올라오지, 올라오지.
더 하라고.
위로 막 올라와, 골반이.
근데 그러면은 본인이 하면서 이거를 본인의 성욕을 충족시키기 위해 남자가 막 했을 때 여자가 골반이 뒤로 빠지면 여자가 싫은데 본인이 하는 거고, 여자가 이제 남자가 하고 있는데 골반이 앞으로 나와. 그러면 나를 좋아하고 내가 지금 하는 행위를 좋아한다. 그 신호를 받아들이면 되거든요. 이거 너무 간단한 논리고 나 이거 얘기를 하고 싶었다는 거죠.
수련에, 우리가 하는 수련의 그 활용점정이 뭐냐 하면은 바로 교감이거든.
네. 맞습니다. 저는 그게 맞는 것 같습니다.
파트너와의 교감.
맞아요.
그걸 통해서
아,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자, 형님
이 기운을 돌리는 거예요. 우리가 신체에
같이 이제 그러니까 여성의 에너지도 같이 돌리고 남성의 에너지도 같이 돌리는 거예요.
엄청 건강해. 내가 여친하고 이게 오랜 시간 할 때, 그리고 여친이 나가면은 이뻐졌다 소리를 얼마나 많이 듣는지 몰라. 왜냐면 이게 막 혈색이 돌고, 진짜 니도 와이프를 진정 이쁘게 해주고 싶으면 이 수련을 통해서 정말 교감을 느끼면 되는 거야.
호르몬이 활성화됐으니까.
와.
자, 근데 자, 형님 이 순간 얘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 여성이 섹스를 할 때 힘들다 하는 거는 그만큼 이 남자하고 섹스하는 게 즐겁지 않다는 얘기예요. 다 내가 강조하는 거야.
그렇지, 당연하지.
다 이거 끝.
아, 근데 진짜
좋으면은 절대 그럴 수 없다.
제가 지금 이 말씀 들으면서 어떤 느낌이 드냐면, 아, 우리 와이프 좀 더 사랑해줘야겠다.